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발음을 보시면 신여성, 공연불, 남존여비 다 니은 소리가 덧납니다. 신여성, 공연불, 남존여비 니은 소리 덧나죠? 자, 그러면 니은 소리 덧나는 건 음운의 변동. 근데 음운의 변동을 표기에 반영하지 않는다. 이거 이 뜻이야. 음운의 변동을 표기에 반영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모음으로 끝나거나 앞말이 니은으로 끝날 때, 자, 얘 모음으로 끝났죠? 얘 모음으로 끝났고 얘 니은으로 끝났죠? 그 다음 얘는 모음 니은이 아닌 말들이야. 이럴 때 열류를 쓰는 거냐 열류를 쓰는 거냐가 문제예요. 모음이나 니은으로 끝나면 열률 대신 열류를 쓴다. 자, 얘는 리을이라서 결열이라고 쓴 거야. 얘는 기역이라서 률이라고 쓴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시에는 외형률이 있고요. 내재율이 있어요. 왜 발음이 다른 거야? 얘는 이응이라서 률이라고 쓴 거예요. 얘는 뭐예요? 모음이라서 율이라고 쓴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시 말해서 리을을 쓸 때, 니은을 쓸 때, 리을을 쓸 때 이거를 쓰지 않는다. 그럼 얘는 이렇게 쓰는 거니까 얘는 탈락이 되겠죠. 탈락. 두음 법칙을 물어보면 음운의 변동, 그걸 표기에 반영하느냐 안 하느냐 이러면 맞춤법 문제가 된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88쪽하고 89쪽에 예문이 엄청 많이 나와 있잖아요. 예문 많이 나와 있는 걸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해서 정리한 거고요. 90쪽 보세요. 90쪽. 자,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하면 원칙으로 하는 것과 바르게 연결되지 않은 것은 그랬어. 자, 잘 알아두셔야 돼요. 형태소 분석해야 된다고 그랬죠? 바가지는 박과 아지가 합쳐진 말이에요. 박과 아지. 이거는 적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파리는 잎과 아리가 합쳐진 거야. 이렇게 합쳐지면서 바가지 그리고 이파리 이렇게 된 거잖아요. 자, 어떻게 한 거예요? 받침이 뒤에 오는 소리에 연음된 거죠. 연음되고 받침 소리가 연음되는 거고. 그래서 얘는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겁니다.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거야. 바가지하고 이파리 알아둬야 돼. 소리 나는 대로 표기한다. 근데 여기에 뭐가 추가가 되냐면 어떨 때 소리 나는 대로 적고 어떨 때 형태를 밝혀 적는 거야. 이게 시험 문제라고 했잖아요. 요거 지금 아지하고 아리. 아지하고 아리가 명사, 파생, 접미사예요. 바가지 말고 아지 들어가는 말 있어. 바가지 말고 아지 들어가는 거. 송아지, 강아지, 망아지 이런 거. 자, 아지나 아리가 들어가는 명사화 접미사. 자, 명사화 접미사 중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건 이런 거야. 음, 미음, 기, 이.
요런 말들이 붙으면 전부 다 형태를 밝혀 적는다. 이런 말들이 붙으면 전부 형태를 밝혀 적는다. 예를 들면 꿈을 꿨다. 꿈. 꿈에 뭐 있어요? 미음 붙은 거죠. 그쵸? 꿈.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거예요. 형태도 밝혀 적은 거예요. 꿈이라고 써도 꿈이라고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잖아. 자, 기 같은 경우는 다음 보기를 보고 문제를 푸시오. 그 다음에 이 붙는 말이 있어요. 이 붙는 말. 길이, 높이, 먹이 이런 거. 자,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명사와 접미사가 붙지 않는 이런 말들은 소리 난 대로 적는 거야. 자, 그거 이제 나중에 다 나올 거지만 이번에 여기에서 알아둬야 될 것은 얘가 원래는 이게 형태가 맞는 건데 이렇게 적었으니까 소리 난 대로 적은 거다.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더워하고 더우면은 원래 형태가 뭐였을까요? 더워랑 더우면 어디에서 온 말이야? 덥다에서 온 말이죠? 덥다 어간에다가 어를 붙였어. 두 번째는 우며를 붙였어요. 모음을 붙였을 때 더버가 아니라 지금 연음된 대로 하면 더버가 돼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돼요? 더워가 된 거죠? 자, 왜 더워가 됐다 그랬죠? 비읍이 어떻게 됐죠? 얘가 이렇게 가려면 비읍이 사라지고 뭐가 있어야 돼요? 비읍이 우가 됐다. 비읍 불규칙 활용할 때 했던 거야. 자, 비읍이 우가 되었기 때문에 더워가 된 겁니다. 그러면 원래 형태를 밝혀 적은 거예요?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거예요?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거죠. 원래 형태는 이거니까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겁니다. 더우며도 마찬가지야. 더우며. 원래 형태는 뭐라고? 이거라고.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남자, 여자에서 여자는 여자라고 적지 않고 여자라고 적었으니까 이걸 이렇게 적는 게 뭐죠? 두음 법칙이죠? 두음 법칙은 표기에 반영한 경우. 두음 법칙을 표기에 반영한 경우. 그 다음 니은을 이렇게 적는 건 교체라고 그랬어? 탈락이라고 그랬어? 탈락이라고 그랬어. 탈락. 자, 닮아, 닮으니, 먹이다, 먹히다 모두 형태를 밝혀 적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에서 발음과 표기가 달라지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여러분 몹시라고 적고 발음은 어떻게 읽어요? 이렇게 적으면 구둣발 뒤에서 된소리가 난다. 된소리 되기고 이렇게 소리 나지만 이렇게 적는다 그러면 받침 비읍 뒤에 같거나 비슷한 음절이 아니면 받침 비읍 뒤에 같거나 비슷한 음절이 아니면 어떻게 한다? 된소리로 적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 맞춤법 문제 풀이해라. 받침 비읍 뒤에 같거나 비슷한 음절이 아니면 된소리로 적지 않는다. 바꿔 얘기하면 이거 X 다 빼면 같거나 비슷한 음절일 때만 된소리로 적는다. 해서 자, 음절의 끝, 아니, 된소리 대기 음운의 변동. 요렇게 소리 나지만 이렇게 적는다는 건 요거.
자, 그 다음에 두음 법칙에 따라서 니은이 탈락하는 경우, 교체되는 경우. 자, 선생님 아까 얘기했죠? 탈락과 교체 구분하는 게 나온다고. 자, 양심은요. 양심. 어질 양자, 어질 양. 니네 선량하다는 말 알죠? 어진 사람을 선량하다고 하잖아. 양이라고 적어야 할 것을 양으로 적었다. 뭐예요? 탈락. 자, 그 다음에 역사는 지낼 역자, 지낼 역. 자, 지낼 역자가 첫 음절이 아닐 때에는 뭐 예를 들면 달력. 지낼 역자가 역사 됐으니까 얘도 탈락. 그 다음에 예의는, 자, 예의 범절을 지켜라 할 때 예의는 얘도 레자에서 온 말이에요. 레. 자, 차례를 지키세요. 뭐 이런 거. 레자를 예자로. 그 다음에 이발은 다스릴 리자입니다. 다스릴 리. 다스릴 리. 뭐가 있을까? 논리 이런 거. 자, 전부 다 탈락한 대표적인 예들입니다. 익명 같은 경우는 익자가 숨길 닉자예요. 숨길 닉. 숨길 닉이고요. 숨길 닉자가 들어가는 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은닉하다. 증거를 은닉하다. 숨기다 이런 뜻이잖아. 닉자를 익자로. 그래서 답은 5번이다. 자, 그 다음에 표기가 바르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출석률은 기역 동그라미. 받침 기역이니까 율로 적으면 안 되지. 어떻게 한다 그랬어? 모음하고 니은 받침일 때만 열과 유를 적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출석률로 적어야 돼요. 률. 이렇게 기억해야 풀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기출문제 1번은 5번입니다. 깍두기는요. 자, 중학교 때 다음 중 깍두기 맞춤법이 맞는 것은 해가 이게 맨날 나올 때가 있었어. 자, 얘가 된 소리가 나는데 왜 된 소리로 표기하지 않는 거죠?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자, 얘 왔으니까 뭘 찾아야 돼요? 얘하고 얘하고 같거나 비슷한 음절이 아니기 때문에 된소리로 적지 않는다. 됐죠? 그 다음에 91쪽에 2번. 자, 91쪽에 2번은요. 퍼가, 자, 국을 퍼서 먹었다. 푸 플러스 어서예요. 어떻게 됐어요? 우가 탈락했다. 자, 우가 탈락하는 용어는 푸다 하나밖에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푸다, 우불규칙 그거 기억하라고 했어요. 원래 형태는 이건데 이렇게 적었으니까 얘는 어떻게 적은 거예요? 탈락한 것을 표기에 반영한 거다. 탈락을 표기에 반영했다. 음운의 변동을 표기에 반영한 거 기역에 해당한다. 자, 그 다음에 3번에서 된소리 대기 오늘 표기한 거. 첫 번째, 두 모음 사이에서 두 모음 동그라미 치세요. 자, 5항의 1번 두 모음 사이에서 가끔, 어찌, 오빠, 소쩍새, 깨끗 이런 거라고 했어요. 그 다음 니은, 리을, 미음, 이응, 울림소리 별표입니다. 울림소리 뒤에서 잔뜩, 훨씬, 몽땅 이런 거. 그 다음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 된소리 오늘 한 거 제일 중요한 거 국수, 몹시 이런 거. 자, 그래서 딱딱하고 딱닭 중에서 맞는 것은 기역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적절한 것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4번에 국수로 발음되어도 같거나 비슷한 음절이 아니기 때문에 된소리로 적지 않는다. 자, 3번은 국수가 깍두기하고 똑같습니다. 얘하고 얘하고 똑같아요. 풀이 어떻게 하라고? 기역 뒤에 된소리는 같거나 비슷한 음절만 된소리로 표기한다. 그렇게 풀이하시면 됩니다. 답은 4번. 자, 문학 꺼내세요.